안녕하세요. 이편한 코인입니다. 오늘도 또 삼각수렴 진행되고 있어요. 자, 거래량 줄어들면서 요 스몰 삼각수렴, 그죠? 이게 지금 여기서 삼각수렴 하는 것보다는 크게, 잠깐만, 여기 라지 삼각수렴을 보여주면 지금 더 괜찮은데 지금 이 구간에서는 스몰 삼각수렴을 보여주고 있네요. 여기서는 진짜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제가 이 구간에 들어갔습니다. 이 구간에, 잠깐만요. 이 구간에 들어갔어요. 이 35.26에 들어갔어요. 35.26에. 이 구간에 들어간 이유는 일단 하락 divergence 나왔죠? 하락 divergence 나왔고, 여기서 이 구간 하락 divergence 나왔고, 그죠? 뭐야? 그리고 여기서 이게 whipsaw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거래량 좀 있지만은 최근에 삼각수렴을 보면은 먼저 첫 번째 갔던 방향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되돌린다면은, 잠깐만, 이게 되돌린다면은 만약 하락한다면 짧게 짧게 올라왔다 다시 35K 정도 전 저점 구간 찍을 수도 있는데, 최근에는 먼저 삼각수렴 한 뒤에는 먼저 나왔던 방향에 반대로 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삼각수렴 같은 거 보면은 이 구간도 그랬죠. 이 구간도 먼저, 이 구간 먼저 쌌던 자리, 먼저 이 삼각수렴이었죠. 이 수렴, 이 쌌던 자리 반대로 먼저 휩써 준 다음에 아래로 꽂는 경향이 있었고, 또 삼각수렴 또 한 번 더 있었는데 이 구간이었나? 이 구간도, 그죠? 이 구간도 삼각수렴이었는데 여기 먼저 휩써 주고 내려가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지금 좀 좋게 보자면은 지금이 아마 단기 저점이지 않을까 조심스레 생각을 해보지만, 일단은 짧게 이 구간 정도에서 삼각수렴 이 라인 전에 여기서 익절을 하고 한번 지켜볼 생각이에요. 익절하고 50%는 들고 가고. 좀 장이 좀 어렵네요 진짜. 응? 이런 휩소도 많이 주고. 좋아. 안착했네. 안착했네. 그죠? 좋은 그림 그려주고 있어요. 일단 지금 삼각 수렴하고 있는 상태고, 좋게 보자면 단기 상승 나올 수가 있어요. 상승 divergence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 또 좋게 볼 수 있는 게 alt들이 지금 꿈틀꿈틀 되고 있죠. 지금 아마 고래들은 계속해서 자금을 빼고 있을 건데, 그러니까 자기 지갑으로가 아니라 이제 현금화를 하고 있을 건데, 개미들밖에 안 남고 있는 장이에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왜냐면 지금 투자 심리가 많이 죽었다는 거거든요. 고래들도 지금 들어가서 뭐 먹을 것도 없고, 지금 장도 어려워서 지금 마진으로는 조금 먹을 수 있지만 현물장에서는 먹기가 진짜 힘들죠. 뭐 유입인 같은 것도 뭐 먹는 게 먹는 게 아니거든요. 그 고래들도 그 베팅을 하는 거지, 위험성에 베팅을 하는 거지, 그게 상승할 거다고 베팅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최근 나왔던 트렌드에서 휩써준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하나의 이유가 있고, 지금 삼각수렴 후 또 나오겠죠. 요새 또 삼각수렴이 많은 이유가 그만큼 상승이며 하락이며 매수세 매도세가 팽배하다는 거죠. 팽팽하다는 거죠. 아직 고래들은, 스몰 고래들은 뭐 팔고 있는데, 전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고래의 이제 라지 고래들은 안 팔고 있어요. 잠깐만 보면은 라지 고래들은 안 팔고 있거든요. 이 밑으로 100개 미만으로 좀 줄어든 것 같은데, 고래들은 이제 이 자금도 무시 못하죠. 하지만 이제 좀 비트를 작게 들고 있는 고래들은 팔고 있지만은 이 이제 라지 고래들은 좀 안 팔고 있는 경향이 있다. 지금 며칠 동안은 정체돼 있어요, 지금은. 근데 이 변동성이 좀 다 작아서 이걸 중요하게 볼 게 아니라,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 투자 심리가 살아나는 게 가장 먼저 돼야 될 일이 아닌가. 이 구간에 살려주면서 이 휩소를 근거로 해서 반대쪽으로 올라가도 전혀 안 이상한 자리거든요, 지금은. 그죠? 지금 되돌림도 최대한 줬고, 되돌림도. 그죠? 일단 오늘도 거래를 한번 했습니다. 오늘도 거래를 한 번 한 이유가 좀 포인트가 별로 안 맞아서, 그리고 이제 주말이라서 아이들이랑 놀아줘야 돼가지고 이게 힘들죠. 이제 방구석 트레이더들은 좀 더 이제 타점 잡기가 쉬운데, 이제 야외 활동을 하고 해야 되면은 타점 잡기가 쉽지가 않고 매도 타이밍이 좀 좋을 수가 없어요. 일단은 이 구간 살려주면서 올라가야 괜찮은 자리다, 지금은.
여기서 손절 나갔죠? 여기서 손절이 아니고 50% 익절하고 여기서 본전가 매도 되고, 그리고 지금 어이구 25 이 구간에 들어왔어요. 조금 더 낮게 잡아놨거든요. 35K stop loss는 조절하면서 할 건데 일단은 지금은 이렇다. 상승으로 갔으면 좋겠네요. alt들이 살아나면서 거래량도 나오면서, 지금 거래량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불안하네요. 거래량이 없어서. 거래량 나오면서 망치형 캔들 나오면서 강하게 강하게 올려야 되는데 강하게 올리진 못하고 그냥 15분봉 그냥 상승 divergence만 나왔다. 아, 여기서 올려줘야 하는데 진짜 또 빠진다. 스탑 로스를 좀 올려놔야겠네요. 아니다, 35K 해도 충분하겠다. 전저점 구간 34K네. 아, 매수세가 안 들어오네요. 아, 위에서 쇼 친 사람들은 진짜 달달하겠네. 여기서 숏 박은 사람들은 자꾸 매도세가 나오네요. 아, 불안불안하네. 여기서 진짜 살려줘야 되는데 34.6K 위에서만 살아나야 되는데. 그리고 이 채널 라인, 이 채널 라인도 계속 살려주고 있죠. 이 채널 라인 마감봉도 위에서 살려주고, 이 노란색 채널 라인 있죠. 이 전 삼각수렴 라인, 이 깨기 전에 이때도 흐름 괜찮았는데 여기 삼각수렴 맞고 채널 맞고 내려오고 하는 모습 계속 보이네요. 일단 노란색 깨지 않고 가면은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